자, 안세진 에, 카트 고딩 나가겠습니다. 이거는 뭐 우리가 목걸이에서 나중에 기습을 더 다루기로 하고요. 안세진이 그 기역자발 있거든요. 어, 여기서 어, 안세진이 기역자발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빠집니다. 여기서 이제 카트 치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는 거 카트 치고 건너가고 카트 치고 건너가고 예, 이런 식으로 카트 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카트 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마무리는 뭐 이걸로 돌려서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그 정면 카트. 자, 이거는 앞에 와서 여성을 전면에서 툭 치고 밀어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밀어주고 한 세 번 정도 했으면 돌아서 아, 여기서 요게 포인트예요. 요게 툭, 툭 터치는 거예요. 그래서 놔. 그래서 어깨 잡고 아, 보내놓고 아, 중갱이 나오는 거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리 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 다 옛날에 있는데 보신 분들은 그냥 복습하세요. 옛날 거 안 보잖아. 복습한 사람 없죠. 어, 복습한 사람 있으면 다 서울대 가게. 자, 그래서 어, 마무리가 중요하죠. 어, 마무리는 이제 보내면서 이렇게 이제 어깨에 잡아줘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이제 마무리는 아, 보내놓고 이렇게 따라가주면 여자도 이렇게 이상한 느낌이 든다. 이렇게 여자랑 이렇게 따라가는 거. 아, 마무리해서 보내놓고 다시 어깨 잡아서 돌려서 카트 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 지금 이거 따라갔을 때요.
네, 네. 어.
여자가 어 이거 뭐지? 하다가 그럴 것 같아요.
아, 요거 좋구나, 그럼.
예.
예. 요거 꼭 배워. 뭔 얘기냐면요. 요거 다시 설명할게요.
예, 상당히 새로워요.
예, 요거 새롭대요. 우리 남자분들. 여기서 돌려놓고 이렇게 따라가는 거야, 이렇게.
여자가 모르는데 여기 남자가 여기 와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놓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거. 이런 거 좋죠?
굉장히 재미, 재밌어요.
예, 뭐, 예, 우리 형, 이거 보신 형님도 돈 벌어갔네. 자, 삼 번. 어깨걸이. 예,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어깨걸이 여기서 여기서 보내놓고 어, 돌아나가는 걸 이렇게 이리 와 이렇게 당겨주는 이렇게 어깨걸이에서 당기는 게 이게 어디 여기서 이제 포인트죠. 당기면서 툭툭 찍어가지고 여기로 보내는 거예요. 여기로 여기로 이렇게. 이것도 좀 특이해. 아, 요것도 특이하죠.
네. 예, 여기, 여기 갔는데 남자가 이쪽으로 와 있어요.
예, 요거, 어, 아, 아. 그 다시 한번 드릴게요. 요것도 좋아. 그 우리 남자분들은 여자가 좋아한다면 무조건 하세요. 우리 조교 선생님이 좋다 그러면은 무조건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이렇게 당겨가지고 뒤에서 예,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여기서 당겨가지고 이번에는 툭툭 찍어가지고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네. 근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했거든요. 그랬는데 어머머머, 어, 여기서 이렇게 여기 와 있어요.
여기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거 삼 번.
예.
그래서 우리 남자분들은 그냥 우리 문 선생님이 좋다면 무조건 배워. 그냥 예, 집 팔아서 배워. <laughs> 뭐 집 팔 정도는 없고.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등뒤 손 바꿔가지고 어. 자, 여기서 에, 외곽 쪽에 들어가는데 여태까지 육 박 돌았거든요. 여기서 뭉쳐도는 거야, 사 박으로. 그래서 예, 안세진이 예, 쳐가지고 툭 쳐가지고 돌아서 카트 해서 마무리. 요게 포인트예요. 나머지는 뭐 그래서 어, 어, 한 번 더 돌려보세요. 그래 또 조회수라도 올라가지. 예, 한 번 더 보여드리기 싫으네. 자, 오 번. 자, 여자 팔 세 번 카트. 자, 여기서 잡고 여자를 한 번 돌려놓고 카트 치고 한 손으로 이렇게 툭 좁은 데서 제자리 봐봐. 제가 웬만하면 고개 안 숙이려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원형 횟수는 꿀리는 대로 아셨죠? 어, 야, 난 안 쓴다고 뭐 하지 마시고. 어. 자, 이렇게 해서 육 번. 육 번은 자, 육 번은 허리 말았을 때 역으로 보내는 거예요. 요걸로 이렇게 밀어버려. 밀어버려. 그래서 이렇게 손 바뀌거든요. 자, 여기서 여기서 여자 나가면은 이렇게 손바닥 잡는 기술이에요. 여기서 여자를 보내놓고 이렇게 쓰는 기술. 그래서 들어서 카트 치고 카트 치고 하시면 되겠어요. 한 번 더 보세요. 네, 조회수 올라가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목걸이. 목걸이에서 손바닥 잡고, 자, 요거 이제 밑으로 건너가는 거. 안세진이 칠 번 봐. 밑으로 횟수는 내 맘, 횟수는 내 맘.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 마무리가 중요하죠. 툭 밀어서 나가는 거 카트 쳐가지고 착 잡는 기술. 네. 어땠어요, 그럼?
아, 아니 다 끝났나요, 선생님?
네. 아니요, 더 남았어요. 이게 칠 번.
아니, 다 끝나고요.
아, 끝나고 할까요? 아.
네.
자, 오늘 팔 번. 이번에는 자, 아, 건너가가지고, 아, 이것도 아까처럼 밑으로 건너가서 이번에는 감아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형님들 막, 막 여자들 눕히죠? 여기서 눕히는 거예요. 안 눕힐게요. 그래서 나가는 거 팔꿈치 툭 쳐가지고 어, 나가는 거 카트 쳐서, 아까는 오른손 한 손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왼손 한 손. 어, 딱 가게끔 돼 있어요. 본능으로 이렇게 한 손으로 카트 치고. 봐봐요. 아무리 어려운 동작 카트라도 이 링 밖을 벗어나면 안 돼. 링 밖을. 예, 좁은 데서, 어, 무도장 세는 거 아니니까 예, 좁은 데서 치시는 습관을 가져주시고요. 구 번. 자, 구 번은 오른손으로 어깨 잡았죠. 예, 돌아나가는 거, 어, 나, 이렇게 카트 치는 거예요. 그래서 카트 치고 카트 치고 이렇게 카트 치고 카트 치고 오른손으로 카트 치고 카트 치고 돌려서 다시 한번 좀 부딪히니까 저쪽으로 부딪히잖아. 그래서 가능하면 안 부딪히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 닭꼬치. 자, 닭꼬치는 아까 했는데 에, 닭꼬치가 세 개가 있어요. 어, 초, 중, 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닭꼬치를 할 건데 또르르 말아가지고 역으로 보내는 거죠. 공간이 요 정도. 네, 역으로. 다시 또르르 말아가지고 이렇게 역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제 마지막 마무리는 에, 아, 카트니까 그래도 여기서 나가는 거 이렇게 카트 땡땡 이렇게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풀어서 여기서 나오는 거 이렇게 탁 서서 서서 마무리 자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자, 이거는 오른손 잡고 건너가서 여기서 남자가 한 바퀴 도는데 텐션 주고 이렇게 빠지시는 거예요. 이렇게 텐션 주고. 그래서 여기서 여자를 나가는 거 그대로 꺾어서 치킨 up. 그 여기서 중에 여자를 딱 틀면서 여기서부터 one, two 꺾어요. 그러다가 돌려서 마무리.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건 본인이 개발하고요. 난 길만 가르쳐 주는 거지 뭐. 한 번 더 보면 되고. 자, 이번에는 여기 와서 남성이 머리를 돌고 허리 돌고 허리 잡아서 여자 돌리고 남성이 돌고 이렇게 그냥 서로 번갈아 가면서 여성 돌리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문제는 여기서 이렇게 카트를 딱 쳐주는 거예요. 겨드랑이. 그래서 카트 주고 이렇게. 예. 저는 이제 뭐 별로 도는 거를 안 좋아하는데 어쨌거나 뭐 그렇게 하는 거다. 자, 이제 이번에는 배, 여자 어, 겨드랑이 넣는 척하면서 이 손을 툭 치는 거야. 이렇게 왼손으로 왼손으로 이렇게 툭 쳐가지고 바꿔 잡고 걸어서 카트 쳐가지고 카트 쳐서 돌려서 카트 치고 이렇게 카트 예, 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나중에 기회 되면 천천히 설명하기로 하고요. 자, 이번에 손 튕기기, 예, 손 튕기기 카트는 들어가서 들어가서 자, 여기서 이 상태가 됐을 때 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 카트 치는 맛, 예, 카트 치는 맛. 여기서도 중요해요. 이 상태에서 여자 돌려놓고 이렇게 코를 이렇게 손을 가만히 있고 여자만 놓으면 탁탁 돈다고. 여자만 놓으면 이렇게 해서 카트, 손 튕기기 카트가 됐습니다. 자, 탱고 들어가는 거. 자, 뭐 제 영상은 다 고수분들이 많이 보시니까 그냥 쿵하면 뭐 호박 다리도 다 아시죠? 자, 여기서 탱고를 처음에는 이렇게 들어갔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여기서 사십오 도로 들어갔고, 자, 세 번째는 여기서 그대로 탁 틀어 막는 거예요. 이렇게 엄마 깜짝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치세요. 자, 마무리 들어갑니다. 탱고 치다가 마무리는 원투 치고 내 등 뒤로 보내는 거예요. 여자를 내 등 뒤로 이렇게. 그래서 본인 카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자 팔 세 번 카트 십육 번. 이 상태에서 여자 팔을 한 번 카트 탁 걸어서 역으로 어, 중력을 바, 거스르는 동작 이렇게 탁 해서 여자를 계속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서 여자를 이렇게 돌려주고, 마지막 한 번 더 손 놓고 오는 거 툭 잡아가지고 틀어서 일로 보내면 부딪히잖아. 그래서 아, 내가 여자 왔던, 왔던 자리로 어, 보내면 되겠습니다. 여자 세 번 카트 했습니다. 자, 이제 손 원 플러스 원 십칠 번. 자, 일 번. 일 번은 요 손으로 바꿔 잡는 거예요. 일 번은 그래서 카트. 요건 한 손 카트인데 알아놓으면 재밌습니다. 이 번은 이렇게 밑으로 건너가서 그래서 아, 이 손으로 카트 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카트. 아, 삼 번은 앞에 돌아와서 아, 돌면서 카트. 삼 번.
자, 사 번은 목걸이에서 자, 밑손 뽑아가지고 감아주고, 자, 여기서, 여기서 카트 치는 거야. 사 번은 여기서 툭 이렇게 사 번. 자, 오 번은 양손 꼬기. 오 번은 양손 꽈서 여자, 아, 가운데 들어와서 이렇게 앞에 잡는 거야. 육 번은 안세진이 더 감기. 안세진이 더 감기. 목걸이 밑손 뽑고. 자, 대전이나 어딘지 배우실 분 연락 주시면 제가 반기를 낙지처럼 가서 강습하겠습니다. 돈만 주세요. <laughs> 육 번 되겠습니다. 뭐 이 정도만 해요. 많이 안. 자, 마지막. 어, 이건 제가 제일 좋아, 어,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라 좀 천천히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인데. 자, 카트 마지막 십팔 번 여섯 방향입니다. 자, 일, 여기서 처음에는 돌려서 어, 뒤에서 잡았죠. 두 번째, 요번에는 돌려서 여기 쓰는 거야. 세 번째, 요번에는 돌려서 돌려놓고 여기 쓰는 거야. 앞. 세 번째. 자, 네 번째. 네 번째는 돌려놓고 여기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카트 여기, 여기 쓰는 거예요. 역으로. 그리고 또 여섯 번째. 뭐 워낙 잘하시는 분들 보시니까 참 아들 거야 아니야. 이렇게 해서 요번에는 어디 쓴다? 네, 돌려놓고 여기 카트 쳐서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 요거는 재미난 게 요 손이 돼요. 요 손으로 똑같은 방향으로. 아까 이 손이었는데, 자, 일 번, 아, 이건 이 번이었죠? 어. 일 번은 뭐였죠? 여자 뒤 통일을 해야 돼. 뭐든지. 예, 항상 여자 뒤는 일 번, 여자 오른쪽은 이 번, 여자 왼쪽은 삼 번, 역으로가 이렇게 통일이 돼야 돼. 모든 학문은 통일이 돼야 돼. 어, 예를 들어서 부산에서 쌀 한 대 가, 이게 가격하고 서울하고 틀리면 안 되잖아. 그죠? 뭐든지 통일이 돼야 된다고. 서울에서 오백 원이 부산 가서 오 원이면 안 되잖아. 다 통일이 된다고. 그래서 춤도 마찬가지야. 예, 통일이 돼야 돼. 항상 무슨, 무슨 손을, 무슨 손을 잡던 가나 요거는 오 번이야, 오 번. 이쪽에 쓰는 거. 역으로 쓰는 거는. 역으로 쓰는 거는. 그러면 역으로 뒤에 쓰는 거는 사 번. 이게. 이거 여기, 여기 쓰는 건 오 번. 아셨죠? 이렇게 예, 통일시켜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예, 춤, 뭐 대충 이렇게 해서 자, 한 말씀 하시죠. 다 끝났어요.
네.
너무 빨라.
이, 이 커트야말로 진짜 여자를 속일 수 있는 가장 유일한 기술인 것 같아요.
예.
예.
음,
왜 그러냐면은 여자인 제 입장에서 여자는 뭔지 모르거든요.
음,
그러다가 이렇게 해서 그 순간적인 찰나를 이용해서 내가 이 여자와 이 컷, 이 그야말로 커트 잡으면서 찰나적으로 일어나는 서로의 어떤 느낌이잖아요, 선생님.
음. 그렇지. 예.
그런데 어, 다른 거는 다 그냥 흘러가는 대로 가는데 이거야말로 어떤 기술과 고나, 노나 고적인 어떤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제가 지금 선생님하고 영상을 찍다 보니까 여기 초, 초급, 초, 초딩, 중딩, 고딩이 진짜 느낌이 다 달라요.
잡아주는 거죠. 음.
아, 이래서 역시 하나가 추가된, 하나가 업그레이드된 고딩인가 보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음. 음. 조금씩 어렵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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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예, 조금씩 어려워져요. 느낌이.
어, 어, 어.
예, 또 조금씩 달라지고 여자가 받는 좀 새로워지는 게 있고, 그리고 어, 선생님이 아까 가장 그 마지막 했던 게 진짜 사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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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장 그 여자, 여자의 길을 변화시켜서 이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갔던 그 스텝이 상당히 재밌어요.
음, 음, 음.
진짜 사랑하신다 그랬잖아요. 그 스텝을 좋아하는 스텝이라 그랬잖아요.
예, 저 가장 좋아하는 중에 어, 길. 예, 예.
예, 그것이 상당히 진짜 여자가 느낌에 새로워요.
음,
여자는 자기 길만 가다 보니까 이 남자의 그 어떤 방향에 대해서 상당히 새로워지는 그런 느낌을 갖거든요.
그렇지. 음, 음.
그래서 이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여기서 몇 가지만 사장님들이 주의 깊게 영상을 구독하여 주셔서 또 문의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맞아. 그래서 이제 카트는 또 말씀드리죠. 왜 삼천 명 잡아야 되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자 카트인데 여기서, 여기서 돌려서 이렇게 카트 시켰단 말이야. 자, 이때 너무 세게 잡으면 아프다고, 또 너무 세게 잡으면 놓치고. 근데 여자의 몸무게에 따라서 여자가 또 너무 가, 가는 가벼워. 근데 이거 그렇지, 이런 경우도 있고.
힘들어서. 어, 어.
그래서 이런 거를 남자는 많이 잡아야 돼. 이 여자마다 이 틀리거든. 이 몸무게며 수 느낌이. 그래서 자, 그랬어요?
또 여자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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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래 이래.
그렇지. 그러면 천천히 잡아야지. 그럼 세게 잡아봐, 씨. 뼈 부러지지. 또 제가 놀다 보니까 어떤 여성분은 뼈만 있어. 뼈 잡아 뼈 단다니까. 골절 나 골절. 또 나이 드신 분들은 골절이 잘 나요.
예.
그래서 카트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래서 많이 잡아야 돼. 그래서 뭐 하다 보면 이제 또 뼈도 부러뜨려요. 또 할 수 없지 뭐. 또 뼈도 부러뜨려 보시고.
그래서 진짜 내공이 필요한 스텝 같아요.
예, 내공을, 어, 카트는 진짜 내공을.
예.
힘을 너무 세게 주면 안 돼. 가벼운데 세게 주면 안 되고, 또 무거운데 세게 주면 안 걸려. 내가 딸려가.
예, 예.
시청거린다고. 나이 형님 아무래도 나이 많이 먹었잖아. <laughs> 아, 아니 힘도 없잖아.
그리고 이 시선이 이 여자의 어느, 내가 어떤 카트를 치느냐에 따라서 시선이 여자를 벗어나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만약에 여기서 카트 치는데 형님들이 요걸 잡을 거야. 근데 여기를 안 쳐다보고 저기 쳐다보고 이거 놓친다니까.
네.
그래서 잘 카트는 자기가 잡고자 하는 부분을, 예를 들어서 요걸 잡고 싶어. 그러면 시선을 여기 가야 돼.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여자 보면 어, 카트는 자기가 잡고자 하는데 시선을 꼭 쳐다보셔야 돼.
네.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여기서 등 뒤 손 바꾼다. 그러면 이렇게 딱 시선이 이렇게 딱 요 손으로 잡고 이렇게 요 손 이렇게 딱 이렇게 자기가 잡고자 하는 이렇게 시선 여기가 있지, 그죠? 이런 시선 촬영이 중요합니다. 카트는.
네.
그래서 이거는 초보자는 힘들고 기본적으로 한 천, 오백 명 이상 잡아야 돼.
네. 네.
카트를 이렇게 다 쓰려면 기본 오백 명 때려야 돼요. 더 이상 안 됩니다. 쏘시면 팔 부러뜨려요. 책임 못 집니다. <laughs> 어, 잘, 어, 카트 다 끝났어요. 재밌었어요?
네.
어, 어,
아주 상당히 유익한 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형님 언님들 안세진이 카트 어, 여기 초딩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본 동작. 아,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기본 동작을 이렇게 건너가거든요. 여자 잡으면은 이건 아셔야 돼. 기본 동작. 우리가 이제 부킹하면은 이렇게 하면 이렇게 건너, 뭐 서울은, 서울은 이렇게 한 칠십 퍼센트 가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다고. 그래서 이렇게 맛보기 하는 거야. 여기서 나오는 카트 요거 하다가 바로 하면 안 돼요. 여자를 한 일 분 정도 왔다리 갔다 한 다음에 이제 카트를 치는데 바로 하면 안 됩니다. 돌려놓고 그 뒤에 쓰는 거예요. 이렇게 카트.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돌려서 마무리해도 돼요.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 기본 동작으로 쳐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기호에 따라서 카트를 한번 더 치는 거야. 나가는 거 이렇게 카트. 그래서 여기서 기호에 따라서 텐션 줘가지고 돌려서 마무리. 이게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초급, 초급입니다. 이 번은 우리가 보통 이렇게 돌리잖아. 근데 여기서 카트 치는 거야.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돌리는 척하면서 툭 잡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텐션 주는 거는 참 좋아요. 그래서 기호에 따라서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그럼 이 손으로 치면 왼손으로는 어떻게 하느냐? 왼손으로 돌리면서 이렇게 카트 쳐가지고 텐션 줘서 나가면 되겠습니다. 삼 번 어깨걸이. 우리가 보통 우리 형님 언니들 뭐 어깨걸이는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어깨걸이. 어깨걸이 처음엔 들어주셔야 돼요. 처음부터 돌리지 마. 뭐든지 항상 에, 순리 이렇게 잡았죠. 그래서 여기서 뒤로 치는 거예요. 이렇게. 에, 이거는 삼 번입니다. 이렇게 많이 지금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돌려서 나가고 기호에 따라서 더블로 쳐도 되고. 삼 번. 자, 사 번이 중요해요. 사 번은 에, 우리가 이제 쉬어야 된단 말이죠. 이렇게 그냥 쉰단 말이야. 근데 이게 이제 기초에서 이렇게 쉬는데 좀 멋있게 쉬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나가는 거 카트 이렇게 당겨주고 이런 식으로 카트가 되겠습니다. 사 번. 자, 오 번. 오 번은 이제 목걸이인데 기초 오 번은 이렇게 편안하게 돌려줬어요. 여자를. 에, 근데 이걸 여자가 잘 받으니까 이거 못 받으면 쓰면 안 돼요. 예, 이, 이 여자가 예를 들어서 이거를 지금 휘청거렸어. 돌렸는데 몸이 휘청거렸어. 그러면 쓰면 안 돼. <laughs> 이렇게 안, 안 휘청거렸을 때. 그 여자가 못 도는 여자 많아요. 예, 어떤 여자는 막 깽깽이 돌아. 이것도 못 돌아가지고 무도장 가면 깽깽이 도는 여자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여자 쓰면 안 되고, 지가 잘 돌았을 때는 어, 목으로 들이대는 거예요. 이렇게 목으로. 그래서 요 밑손, 아, 밑손 잡아서 카트니까 뒤에 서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육 번 터널. 터널은 보통 우리가 이제 이렇게 터널 이렇게 돌리잖아. 이렇게. 요거를 썼을 때 여자가 받으면, 못 받으면 역시 쓰면 안 되겠죠? 그죠?
그렇겠죠.
네, 그래서 처음에는 들어서 막아주세요.
네.
이렇게 두 번. 처음에는 이렇게 들어서. 자, 지금부터 그냥 바쁘니까 한 번만 할게요.